미소를 잃지 말아야 하는 까닭. 미소를 짓는 데는 아주 짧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 기억은 영원히 남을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경제적인 행복 찾기가 없는 셈이지요. 미소는 힘들이지 않고도 주는 이를 가난하게 만들지 않고도 받는 이의 마음을 부유하게 해줍니다. 이보다 더 경제적인 베품은 없을 겁니다. 더욱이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미소가 필요 없는 사람이 없고 아무리 가난해도 미소조차 짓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은 없습니다. 주식을 시작한 지 벌써 5년이 넘어갑니다. 주식을 좋아하고 사랑하며 지내기를 꽤 시간이 지났네요. 어떻게 주식을 알게 된 것은 아니고 어려서부터 부자가 꿈이었던 저에게 주식은 참 매력적인 비즈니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처럼 가진 재산도 없고 인맥도 없고 학력도 없고 그렇다고 사업수단이나 본인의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닌 사람에게는 그야말로 꿈의 비즈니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학연지연에 연연하지 않고 본인의 실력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군대에 가서는 어떤 분을 만나 저는 주식의 세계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분이 항상 말씀하신 것이 우리는 돈과 시간의 자유에서 벗어나 자신의 자유를 쟁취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이 길로 뛰어들게 했던 결정적인 동기였습니다. 닥치는 대로 책을 읽고 소심한 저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실천했습니다. 계좌를 만들고 투자를 하고 깡통을 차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남들 어느 주식가 못지않은 대박의 신화도 몇 번 이루었지요. 지금 가만히 손익을 따져보면 아직 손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태어나서 유일하게 제가 능동적으로 그것도 과감한 결정과 단행을 했던 유일한 길이었고 너무 좋아하고 사랑한 나머지 여자친구가 있지 않아도 행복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 시간을 이것을 위해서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가혹하기만 했습니다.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얻은 이익을 한 며칠 만에 원점으로, 그리고 더 며칠 만에는 원금의 반을 까먹는 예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늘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실수를 하지 말자 하면서도 끊임없는 실수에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늘어나는 것은 상실감과 이것을 그만둔다면 어떻게 지내야 할지 막연한 두려움이 계속 밀려왔습니다. 좋아하고 많은 시간을 이것을 위해 바쳤는데 이제와 포기한다면 저는 절벽으로 추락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조금씩 개선되어 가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손실을 입어도 별 감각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초반과 중반까지만 해도 조금만 잃어도 하루 종일 찡그리고 다녔는데 지금은 피식 웃으면서 다시 시작하면 되지 생각합니다. 하지만 떨어지는 것은 올라가는 것보다 빠르고 강합니다. 다시 그 수준으로 되려면 엄청난 노력의 결과 필요하지요. 10번을 투자해서 모두 이익을 얻겠다는 생각은 도둑놈의 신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10번의 투자 중 5번만 이익을 얻어도 괜찮은 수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손실과 이익의 횟수는 똑같지만 손실을 입을 때는 과감한 손절매를 한다면 5번의 이익이 손실을 덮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분의 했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한 번 실수를 다시 되풀이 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 사람은 곧 고수가 될 것이라는 말씀이 생각납니다. 수없이 많이 깨지면서도 그때마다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는 노력과 절제가 있다면 아마 그분이 고수겠지요. 저는 오늘도 투자를 합니다. 말로는 장기 투자, 중기 투자를 하자고 되새김질하지만 오늘도 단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량주에 묻어두기에는 저의 자금이 너무나도 형편이 없고 인내심이 없는지라 기다리는 것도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데이트레이딩으로 전환하다가 결국은 scalper로 전환합니다. 그런 순환이 깡통을 8번 찰 때까지 반복이었습니다. 결국 생각한 것은 scalper였습니다. 몇 달 또는 몇 년의 주가를 예측하는 것은 어렵지만 하루의 주가를 예측하는 것은 의외로 쉬운 편이었기에 그 하루의 주가를 토대로 투자를 합니다. 그 전 같으면 고고고 하면서 공격적인 투자를 했지만 지금은 안전 그리고 안전을 목표로 하고 투자를 하니 의외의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9시 장이 시작하자마자 5, 6%의 주식 중 치고 올라가는 주식을 매수하고 약간의 이익을 받고 팔아버립니다. 그러다가 바로 다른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11시까지 기다립니다. 11시이면 이미 떨어질 주식으로 곤두박질하고 조금 떨어지거나 조정을 보이면 횡보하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물론 매일 이런 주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9시에서 10시 사이에 급등했다가 하락하여 횡보하는 주식을 11시에 매입해서 보통은 12시 또는 1시에 올라가면 대략 2, 3%의 수익을 내고 팔아버립니다. 그렇게 두 번 매매를 성공적으로 마치면 보통 5%의 수익률을 보입니다. 그것에 만족하고 주식창을 닫아버립니다. 물론 더 벌 수 있는 기회는 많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잃어버릴 수 있는 기회도 많기 때문에 안전지상주의이기 때문에 그냥 닫아버립니다. 때로는 이런 원칙을 무시할 때가 있지만 되도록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제가 잘났다고 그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보다 높은 실력의 고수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아직 이제 겨우 수익을 내는 풋내기에 불과합니다. 아직 고수의 길은 저에게는 멀게만 느껴지지요. 전 이런 제 자신이 변할까 우려가 됩니다. 너무 쉽게 돈맛을 알고 나부대다가는 얼마나 비참한 말로를 겪는지를 경험해보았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제 자신이 걱정입니다. 주식을 하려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는 주식이 없이는 부자가 되기 힘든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융이나 주식 채권 쪽으로 눈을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시작하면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은 많이 깨지고 끊임없는 공부만이 성공할 수 있는데 너무 늦게 시작하면 잃어버릴 것들이 너무나도 큽니다. 저도 대학생부터 했기 때문에 그리 금액은 크지 않았지요. 시작하는 분들께는 소액으로 하시고 이미 저보다 많은 경험을 지니거나 이미 발을 들여놓으신 분들께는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이지 모든 개미 투자자 여러분의 비약적인 약진을 보고 싶습니다. 전업투자가의 꿈을 버리고 얼마 전 금동이와 은동이라는 제목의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금동이는 어려서부터 재능이 많아 뭐든지 잘해왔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이것쯤이야라는 의미가 깊이 곁들여져 있습니다. 늘 자신감에 충만했으며 무언가를 했다 하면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그것을 이루면 어느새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허나 은동이는 어려서부터 배우는 것이 늦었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차근차근 하나씩이라는 의미가 늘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겸손했으며 겁도 많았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금동이는 여전히 이것쯤이야 라는 생각에 무엇 하나 내세울 것이 마땅히 없었습니다. 허나 은동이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그 분야의 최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친구에게 해주며 금동이, 넌 은동이고 진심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렇다, 난 어릴 때부터 잘하는 것이 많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격증 13개 정도가 있고 젊은 나이에 선생입니다. 대학교 전교에서 1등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허나 정확히 말합니다. 난 지금 패배자이다. 이유인 즉슨 그간 정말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허나 그 돈들을 주식으로 모두 잃었습니다. 정신이 피폐해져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주위 사람들과도 멀어졌습니다. 은동이 같은 내 친구에게 정확히 말합니다. 너가 나보다 훨씬 낫다. 나보다 성공했다. 월급도 나보다 턱없이 적고 여러모로 볼품 없었던 친구가 나보다 자산은 5배 이상 많았고 주위 사람들 또한 그를 믿음직하게 여기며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습니다. 난 이제 금동이가 싫습니다. 나의 작은 성공들이 나를 거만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최고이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며 살겠습니다. 전업투자가를 준비하려던 중 지속되는 손실과 컨트롤할 수 없는 마음으로 인하여 포기합니다. 앞으로는 하늘이 허락해준 소중한 업무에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공하려면 인내와 끈기라는 무기를 꼭 챙겨야 합니다. 정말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일 뿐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목표를 세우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그것이 언젠가는 실현될 것이라는 믿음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일은 정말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니까 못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가 예외 없이 뚜렷한 목표를 세우고 고난과 좌절을 뛰어넘어 그것을 향해 인내와 끈기로 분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일단 결정하고 시작한 일은 끝장을 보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노력을 아껴서는 성공하기 힘듭니다. 사람들은 보통 평생의 목표를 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꿈은 몇백 년이 흘러도 단지 꿈으로만 남을 뿐입니다. 인내와 끈기로 끊임없이 스스로를 자극할 수 없는 사람은 평범함에 만족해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끊임없는 동기부여로 삶에 대한 투지와 집념을 불사른다는 점입니다. 열정적인 실천과 행동 없이 앉아서 구상만 하는 사람은 일확천금을 노리는 투기꾼과 다를 바 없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도 결국은 좋은 방법을 습관화시키면서 매일 한 걸음씩 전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열정을 일깨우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돌아가고 잘 될 때에도 더욱 노력합니다. 또한 순간순간에 강한 집중력을 보이며 한번 결심하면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성공을 쟁취하기 위해 자신이 세운 목표에 두려움 없이 도전하고 전력 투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잔 매 당해낼 장사 없듯 끈기로 못 이룰 일 없습니다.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실패해도 다시 한번, 미워도 다시 한번, 피곤해도 다시 한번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는 많은 사람들의 경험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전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당해낼 장사는 없습니다. 목적의식을 갖고 꾸준하게 달려가는 자에게는 기적의 열매가 맺히는 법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끈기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면서 끈기 있게 파고들며 해결해 나가는 타입입니다. 인내심만 키운다면 세상에 얻지 못할 게 없습니다. 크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가능한 목표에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더한 원대한 꿈을 갖고 한계를 의식하지 않으며 인내와 끈기로 목표를 향해 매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은 대개 이루어질 가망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에도 끝까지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들에 의해 세상의 가장 중요한 일들은 이루어졌습니다. 미래가 현재의 활동을 이끈다.
고 보았던 빌 게이츠는 도스라 불리는 소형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미래를 보았고, 컴퓨터 의사 안철수는 브레인 브레인 바이러스에서 백신 프로그램의 미래를 그렸습니다. 대표적 백만장자인 이들은 모두 원하는 곳으로 자신을 이끌어줄 목표를 세웠고 오늘도 자신의 꿈을 달성하기 위해 끈질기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사에 집요하고 끈질긴 성격은 성공의 보증수표입니다. 권력과 돈은 인내심이 강하고 집념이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진정 흥미있는 도전은 최고가 되기 위해 스스로 동기부여하고 인내와 끈기를 갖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7전 8기 끝에 챔피언이 됩니다. 빨리 인정받지 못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큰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쳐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윈스턴 처칠이 말했듯이 절대로 결코 무슨 일이 있어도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큰 승리는 대개 최후에 오는 법입니다. 성공하려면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선다는 용기와 신념을 가져야 합니다. 위대한 인물도 사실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단지 그들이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인내와 끈기를 갖고 목표에 전력 투구했다는 사실입니다. 홈런왕 베이브 루스는 714번의 홈런을 날렸지만 1330번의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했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존 크래시는 564권의 책을 출판하기 전에 무려 753통의 거절장을 받았습니다. 다니엘 데포의 로빈슨 크루소는 20개 출판사에서 출판하기를 꺼렸었습니다. 성공을 낳는 것은 바로 인내와 끈기이며 영원한 성공 비결은 바로 노력입니다. 당신의 소망을 이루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끈기라는 무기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끈기는 성공을 부르니까요. 중단하고 싶은 유혹을 물리치는 6가지 방법입니다. 인내와 끈기는 인간의 가장 위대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중단하려는 유혹을 물리치고 계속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1. 나의 비전을 항상 새롭게 하자. 비전과 꿈을 가지고 모든 일을 시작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는 믿음과 꿈의 실현에 대한 분명한 상을 마음속에 항상 품고 있어라. 비전과 꿈을 위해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라. 이런 발걸음이 시작될 때 비전과 꿈이 유효하고 욕구가 실현되며 목표들은 가치가 있게 된다. 2. 목표에 초점을 맞추어라. 모든 개인적인 문제는 목표에 집중할 때 극복이 된다. 관리할 수 있는 크기의 목표를 한 개나 두 개로 한정시키고 여기에 노력을 집중시켜라. 3. 목표가 이미 달성되었다고 시각화하여라. 상상력을 활용하는 것이 의지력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위력이 있다. 4. 긴장을 완화하고 리듬 있게 일을 해 나가라. 5.
성공 관련 서적들을 탐독하고 감동을 주는 강연을 수시로 듣는다. 그들이 어떻게 어려움을 관철시켰는지 잘 살피면서 책을 읽고 그들이 경험한 것을 모방해보자. 6. 하루 단위로 살도록 노력해보자. 그러면 더욱더 현실적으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다. 사람은 너무 멀리 보면 다른 길로 가려는 충동을 받는다. 그러나 하루하루 일을 잘 완성한다면 내일을 위한 신선한 능력을 얻을 수 있다. 당신도 노력하면 끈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끈기는 일종의 어떤 정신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노력해서 수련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정신 상태들처럼 끈기도 다음과 같은 명백한 원인들에 기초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끈기에 대해 나폴레온 힐이 한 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끈기를 기르기 위해서 아래의 요소들을 명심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1. 분명한 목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 2. 간절한 욕망. 3. 자신에 대한 신뢰. 4. 체계화된 탄탄한 계획. 5. 정확한 전문 지식. 당신의 계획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6. 협력. 당신의 목표를 이해하고 동조하며 도와주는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욱 끈기를 기를 수 있다. 7. 습관. 끈기는 습관으로 만들어진다. 최고수들의 주식투자법. 1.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전혀 다르다. 알아도 실천이 안 되면 수익이 멀다. 실천은 참으로 하기 어렵다. 실천은 오랫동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경험으로 수없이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2. 공격과 방어 중에 방어가 더 중요하다. 방어는 휴식에 의한 현금 보유와 손절매를 통한 대손실 방지이다. 3. 주식은 타이밍의 예술이다. 주식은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쉬어야 될 때가 있다. 또한 위험을 무릅쓰고 신용을 쓸 때와 현금 투자할 때, 장기 투자할 때와 단기 투자할 때가 있다. 이러한 투자의 때를 모르면 결코 이익을 얻을 수 없다. 4. 주식은 내릴 때와 살 때를 생각하고 오를 때와 팔 때를 생각해야 한다. 5. 30년 걸려 1000번의 연승 끝에 피땀 흘려 모은 재산도 일주일 내 하종가 몇 번으로 날리는 것이 신용투자이다. 따라서 신용은 명인이 1년에 한 번 절손매를 각오하거나 현금 상환 계획을 세운 후 써야 한다. 6. 단기적 관점보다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해야 수익이 크다. 7. 많이 생각하고 적게 행동해야 수익이 크다. 행동이 너무 빈번하고 생각을 적게 하는 것이 실패하는 대중투자자의 투자 태도이다. 8. 주식 매수 후 일주일 내에 안 오르면 실패 확률이 크다. 특히 시세가 크게 오른 상태라면 팔아라. 주식은 크게 손해보지 않았을 때 매도하는 것이 쉬움으로 매도를 숙고하라. 9.
신용매수의 경우 매수 후 3일 내 안 오르거나 손해보고 있다면 그 투자는 대부분 실패한 것이므로 즉시 팔아야 하고 1개월을 가지고 있어도 안 오른다면 무조건 던져야 한다. 3개월 내 깡통이 오기 쉽다. 10. 많이 내리면 안도의 숨을 내쉬고 사들어가야 하고 많이 오르면 공포에 질리면서 팔아나가야 한다. 11. 매입 시점을 놓치는 것은 많은 기회 중에 한 번을 놓치는 것에 불과하나 매도 시점을 놓치는 것은 파산의 지름길이다. 12. 매입 신호는 한 번 놓치면 2차 3차 매입 시점이 있으나 매도 신호는 한 번 놓치면 대책이 없다. 따라서 매입 시점을 놓쳤으면 추격 매수하지 말고 조정 후 재상승 시 매입해야 하고 매도 신호는 놓쳤으면 기다리는 반등은 없으므로 즉시 매도해야 한다. 의심스러우면 팔고 쉬어라. 13. 현금 보유의 매력을 깊이 인식해야 한다. 전쟁에서 실탄을 아낄 줄 모르는 병사는 목숨을 건 백병전에 돌입하게 되며 항상 목숨이 풍전등화의 위험에 처하게 된다. 주식은 한정된 일정의 타노스밖에 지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싸우는 전쟁과 같다. 따라서 스나이퍼처럼 총알을 아껴 한 명의 한 방식, one shot, one kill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14. 공격을 할 때도 항상 현금 비율 50%를 유지해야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는다. 15. 큰 시세만 노리고 작은 시세는 버린다. 작은 시세를 노리면 물리기 쉽고 번 이익을 지키기 어렵다. 16. 주식은 큰 이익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나 일단 이익을 올렸으면 극도로 조심해야 하고 투자 금액을 줄이고 번 이익을 지켜야 한다. 항상 큰 손실은 이익을 본 직후에 찾아온다. 17. 주식은 최대 승률의 한계가 50%이므로 주식 매입 시는 실패와 절손을 먼저 가정하고 성공과 이익 목표치를 2차로 생각해야 한다. 18. 데이비드 라이언 같은 세계 최고의 명인도 욕심을 내어 무리하게 투자한 순간 3분의 1 토막이 된 게 주식이다. 19. 주식에 절대는 없다. 다만 확률이 있을 뿐이다. 20. 주식은 모험을 걸고 승부를 내야 할 때가 1년에 한 번은 찾아오는 법이다. 다만 이때는 신문까지 주가 폭락을 우려하고 있고 주식이 걸레처럼 보일 때이다. 21. 주식은 프로야구와 같다. 한 게임으로 승패가 결정되지 않는다. 따라서 매 게임의 승률이 중요하며 찬스가 왔을 때 과감한 공격으로 몰아쳐서 큰 점수를 내야 하고 리듬이 나쁘면 최소한의 실점으로 막아야 한다. 공이 수박만하게 보일 때는 병살타를 각오하고 홈런을 한 번쯤 노릴 필요도 있다. 승률은 타자의 타율과 같다.
10번 쳐서 5번만 안타를 뽑아내면 타격의 달인이다. 명타자는 자기고 좋아하는 공과 타격법이 있으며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공이 오면 스트라이크로 흘려보내거나 혹은 외곽 플라이로 쳐낸다. 이것은 주식 투자에서는 좋아하지 않는 자신 없는 종목은 주가가 올라도 그냥 흘려보내버리거나 혹은 주식을 팔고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채 자신 있는 종목이 나타날 때까지 기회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22. 인기주가 순환하는 것은 주도주 시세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신선미를 잃어버리고 주가 수준이 높아지고 이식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이다. 주식은 카사노바처럼 항상 새로운 여인을 찾는 바람둥이 같은 것이다. 23. 폭락장에서 바다에 뛰어드는 기분으로 주식을 선취매하고 복등장에서는 파티에서 미리 빠져나오는 심정으로 여유있게 선매도 하라. 24. 거래량이 바닥에서 사야 살고 숲속에서 사면 죽는다.